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직접 소개할 유튜브는 일본이 가져간 역대 노벨 화학상, 노벨 물리학상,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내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본은요, 아시아에서 노벨 과학 분야, 즉 화학, 물리, 생리의학상을 많이 배출한 나라입니다. 역대 누가 어떤 분야에서 누구랑 함께 탔는가 알아보니까 많은 과학자들이 탔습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노벨상만큼 일본을 제가 정말 부러워합니다. 노벨상 많이 탔다는 것은 기초과학 분야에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알 수가 있어요. 저는 그 노벨상에 처음 수상했던 그 1921년부터 2025년까지 노벨 물리학상, 노벨 화학상, 노벨 생리의학상을 어느 나라에서 어떤 업적으로 탔는가, 누가 오랫동안 관련된 업적에 대해서 많은 자료를 보고 알게 되었어요. 내가 그걸 막 봤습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우리나라는 없어요. 없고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 뭐 타이완, 중화민국 타이완도 나왔고 뭐 여러 나라 나왔지만은 역시 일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료를 만들어 유튜브를 소개합니다. 한번 들어보아 주실래요? 이것만큼 제가 또 양해를 부탁드리는데요. 이 자료를 엑셀로 편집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뭐 다른 유튜브 마냥 뭐 사진도 넣고 뭐도 넣고 해야 하는데 그걸 못해서요. 실감나게 동영상 꾸미지 못한 점을 대단히 죄송함을 전해드립니다. 그래도 꼭 보아주시고요. 이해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동영상 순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벨 화학상을 먼저 소개하고요. 두 번째 노벨 물리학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노벨 생리의학상을 소개하고요. 네 번째로는요, 한국에서 태어난 외국인 노벨 화학상 수여자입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인데 국적은 한국인이 아닙니다. 그 사람도 잠깐 소개하고요. 마지막으로는요, 비과학 분야에서 노벨상을 일본이 어떤 탔는가, 그것도 잠시 간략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벨 화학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첫 번째 탄 노벨 화학상은 1981년 후쿠이 겐이치라는 사람인데요. 화학 반응이 궤도함수 대칭 해석이란 업적으로 수상을 받았답니다. 그때 공동 수상자는 로알드 호프만이라는 사람인데요. 국적 미국인지 폴란드인지 하는 그 폴란드계 미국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탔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후쿠이 겐이치라는 사람이 탔고요. 또 이런 2000년에 가서는 시라카와 히데키라는 사람이 전도성 플라스틱, 그러니까 고분자 플라스틱을 개발한 업적으로 탔는데 같이 탄 사람이 앨런 제이 히거라고 그 미국인과 앨런 지 맥더미드라는 사람이 탔습니다. 이건 여기서 저 미국계 뉴질랜드계 미국인지 하여튼 이 사람이 탔답니다. 여기서 제가 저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전도성 플라스틱은 뭐 1949년도 뭐 마가이트가 발표를 했다고 하고, 일본에서도 1950년 도타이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뭐 양자가 완전히 동일 물질인지 아닌지는 별도라고 플라스틱, 금속, 탄소를 각각 초미립자로 해도 혼합한 것인데 플라스틱에 대해 전도성을 갖는 충적물을 연결한 상태로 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1959년 말에 뭐 소련에서도 뭐 공표되었다고 합니다. 뭐 금속 전도체처럼 전기 전도를 지닌 고분자랍니다. 일반적으로 유기 고분자와 달리 금속체나 반도체의 전기적, 자기적 그리고 광학적 성질을 동시에 갖는 고분자를 의미한답니다. 다음에는 2001년 노요리 료지라는 과학자가 카이랄성 촉매 수소화 반응에 대한 연구를 월리엄스 놀스라는 그 미국인 과학자를 같이 공동 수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카이랄성 촉매 산화 반응 연구로서 그 베리 사플리스라는 과학자가 이렇게 탔답니다. 그 세 사람이 탔답니다. 이 카이랄성 촉매라는 것은 그 비대칭 촉매입니다. 그 특정 거울상 이성질체를 선택적으로 생성해 의약품 제조 합성에 널리 쓰인답니다. 두 이성질체가 편광을 서로 반대로 회전시켜 가지고 비대칭 덕분에 특정 화학 방향의 화학 반응을 선택적으로 유도를 합니다. 그런 성질이 있답니다. 다음은 2002년도 다나카 고이치가 생물학적 거대 분자의 질량 분석을 위한 연성 탈착 이온화 방법의 개발을 존 비 펜 미국이란 사람하고 미국인과 같이 탔고요. 또 나머지 업적은 스위스 사람이 뭐 용액에 있는 생물학적 고분자의 3차원 구조를 결정하기 위한 핵자기 공명 분광법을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2008년도에는 시모무라 오사무라는 사람이 녹색 형광 단백질인 GFP 발견과 개발, 특정 단백질 서열을 로저 첸, 마티 첼피라는 그 미국인 두 사람하고 같이 탔습니다. 이게 녹색 형광 단백질, 이거 좀 설명을 좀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녹색 형광 단백질이라는 것이 영어로는요, green fluorescent protein GFP라고 그렇게 불리고 있는데요. 1962년 일본의 해양 생물학자인 시모무라 오사무가 해파리에서 형광 물질을 연구하는 도중에 처음 발견했고, 1969년도에 헤스팅가 모리니라는 사람에 의해서 녹색 형광 단백질로 명명을 됐답니다. 이 GFP는 생체 내 칼슘에 의한 합성된 발광 단백질이나 luciferase, oxyluciferin 복합체의 에너지를 운반하는 에너지 전달 수용체에 작용하며 에코닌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아 508 나노미터의 녹색 형광을 방출하는 2차 형광 단백질로 작용을 한답니다. 세포에 이 GFP를 암호하고 있는 DNA나 mRNA가 존재할 경우는 이내 GFP 단백질이 세포 내에서 합성되어 강한 형광을 발한답니다. 발현 정도를 조절하고 싶은 유전자에 GFP를 암호하는 서열을 연결하면 실제 조사하길 원하는 유전자 발현 장소에서 GFP가 형광을 발현하게 되므로 유전자 발현을 조사하는 데 많이 사용한답니다. 여기서 전 예쁜 꼬마 선충을 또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 사실 예쁜 꼬마 선충 덕분에 이게 노벨상이 나온 겁니다. 예쁜 꼬마 선충 연구로 노벨 수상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쭉 보시고 이건 설명하지 않겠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동영상을 보여드리고요. 이 예쁜 꼬마 선충이 신경계가 300인데 사람 1000억 개의 서너 개예요. 꼬마 선충의 제일 큰 장점 세포수 해부학적 구조가 사람과 일정하다는 겁니다. 이게 전 이런 유명한 몇 가지 연구로 노벨상이 나왔습니다. 이게 사람과 거의 어떤 신경계하고 거의 같기 때문에 예쁜 꼬마 선충 덕분에 2002년도 노벨 생리의학상으로 세포 3가 유전자의 조절 연구, 2006년도 노벨 생리의학상 앤드루 파이어와 크레그 멜로의 RNA 간섭 현상 발견, 2008년도 노벨 화학상에 지금 이야기한 겁니다. GFP 형광 단백질 연구, 2024년도 노벨 생리의학상에서 게리 러브킨의 기능과 작용으로 마이크로 RNA 기능과 작용 메커니즘 연구로 노벨 생리의학 상이 나왔습니다. 이게 좀 꼬마 선충 때문에 이게 나왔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0년도에는요, 네기시 에이이치하고 스즈키 아키라는 사람이 그 과학자가 탔는데요. 팔라듐 촉매 교체 결합 연구를 했고요. 그때 같이 수상한 사람은 리처드 핵 미국입니다. 팔라듐 금속이죠. <laughs> 촉매가 교체 결합 연구를 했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오시노 아키라가 리튬 이온 전지 개발했습니다. 여기에 존 비 구이너프 미국인가 M 스탠리 휘팅업 뭐 국제 영국인지 미국인지 뭐 근데 이 사람이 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노벨상이 나와서 리튬 이온 전지 개발. 2025년도 올해입니다. 올해는 그 가타카 스스무가 금속 유기 골격체를 개발했습니다. 저 이거에 관련 자료를 많이 있고 그랬는데요. 그때 같이 탄 사람이 리처드 롭스 미국인이고 오미르 M 야기가 인전 요르단계 미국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더 금속 유기 골격체에 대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금속 유기 골격체, 영어로는 metal organic framework MOF라고 부릅니다. MOF. 그래서 MOF는 금속 이온이나 금속 뭉치가 유기 리간드 연결된 3차원 다공성 물질로 공극은 손님 분자 제거 후에도 구조적 안정성을 유지한답니다. 전통적인 합성은 용매 합성으로 이루어지며 공극을 단 화합물로 다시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응용 분야가요. 수소, 이산화탄소, 기체 저장 분리, 촉매 약물 전달, 화학 센서, 수질 정화, 전도성 고체, 슈퍼 커패시티 등에 많이 응용을 된답니다. 이래서 이제 MOF의 합성과 물성은 망상 화학의 핵심 주제이고 수분 내구성 안정성 항상 중요한 과제라고 합니다. 뭐 지금 여러 가지 성능 개선과 진행 중이랍니다. 네, 이상 노벨 화학상에 대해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노벨 물리학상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최초의 노벨 물리학상은 1949년 유가와 히데키라는 사람이 탔습니다. 이 사람이 중간자의 존재를 예언했습니다. 중간자라는 것은 소립자의 하나보다 전자보다 무겁고 양성자보다 가벼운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가와 히데키라는 사람을 한번 소개를 해야 돼요. 유가 히데키는 1907년도에서 태어나 1981년도에 죽은 사람인데 원자핵 내부에서 양성자와 중성자 서로 강한 상호작용을 매개해야 되는 중간자의 존재를 1935년도에 이론적으로 예측했고요. 1947년 영국의 물리학자 세실 프랭크 파울의 우주선 중에서 파이 중간자를 발견한 것에 의해 뭐 유가와 이론이 증명돼 이런 공작을 인정받아 그 1949년 일본인은 최초 노벨 물리학상을 탔습니다. 수상위는 이 사람이 반핵운동이나 평화운동에 적극 참여하고 러셀 아인슈타인 선언에 막스 플랑크와 함께 공동선언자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도쿄에서 태어났고 교토 제국대학교 오사카 제국대학 출신이랍니다. 다음은 1965년도 도모나가 신이치로라는 사람이 양자 전기역학의 기초원리를 연구를 해가지고서 줄리언 슈잉거하고 리처드 파인만, 그 미국인 두 사람과 같이 탔습니다. 여기서 내가 좀 보충 설명하는데 우선 리처드 파인만이 누구고 양자 전기역학에 대해서도 또 설명할 필요가 있네요. 양자 전기역학은 양자 장론에 있어서 양자 전기역학이 약자는 QED고요. 예, Quantum Electrodynamics, 고전 전기 전자기학을 양자하여 얻는 이론이라 합니다. 가장 간단한 형태로 전하를 가진 디랙 입자, 전자, 쿼크 등의 광자와 상호작용을 다루며 자연스럽게 여러 맛갈의 디랙 입자, 여러 맛갈의 스칼라 입자, 벡터 입자 등을 확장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리처드 파인만은요, 1918년에 5월 11일 태어나서 1988년도 2월 15일에 까지 산 사람인데 미국 이론 물리학자고요. 양자역학의 경로, 적분 공식화, 양자 전기학 이론, 관행각 액체 헬륨의 초유학 물리학, 그리고 쪽입자 모형을 제안한 입자 물리학의 연구로 유명한 사람이 리처드 파인인데 이런 말 유명했죠. 리처드 파인만이 양자역학을 이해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요. 네. 1973년도에 에사키 레오나가요, 반도체와 초전체 터널 효과로 해가지고 이바르 에베르라는 사람하고 영국인 브라이언 조지 풀슨 하는 사람하고 같이 노벨 물리학상을 같이 수상을 했습니다. 초전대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온 되면 전기저항이 0이 되는 성질을 갖는 물질이고요. 니오브 티탄, 니오브 지르코늄, 니오브 주석 따위의 합금이 여기에 존재하는데요. 1972년도도 BCS 이론 초전체 개발을 했죠. 그때 누구냐? 존 바딘, 라인크보, 로버트 스리퍼가 받았답니다.
네, 2002년도에는요, 고시바 마사토시가요, 천체 물리학에 대한 선구적 기여, 우주 중성미자의 검출에 관한 막대한 선구적 공헌으로요, 레이먼드 데이비스하고 미국인하고 같이 받았고요. 그 아테는 그 우주 엑스선의 발견을 이끌어낸 천체 물리학에 대한 선구적 공헌으로 리카르트 자코니라는 사람하고 이미 또 받았다고 합니다. 예, 우주 중성미자는요, 그 배경 또는 CMB라고 영어로는 cosmic 뭐 neutrino background CNB 또는 CNB의 중성미자로 구성된 우주의 배경 입자 복사입니다. 2008년도에는요, 남부 요이치로, 바로 미국 고바야시 마코토, 마스카와 도시히데 3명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단독으로. 누구 어느 그 2008년도에 남부 요이치는요, 이원자 물리학의 자발적 발견 대칭 깨지 메커니즘 발견을 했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은 쿼크가 3세대 이상 존재할 때 나타나는 CP 대칭성 깨짐의 원리를 발견하였답니다. 이 쿼크가 이게 질량을 가지고 있고 양성자 그 강입자의 그 양성자와 중성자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CP 대칭 깨짐, 물리학에서 CP 대칭성 깨짐은 물리학 현상의 parity 대칭과 전하 캐리어 대칭을 조합한 CP 대칭을 깨는 것입니다. 깨진 양은 아주 작지만 우주에서는 물질과 반물질 양이 같이 한다는 사실을 말해준답니다. 이론적으로 중력과 전자기력은 CP 대칭성을 보존하지만 약력과 강력은 CP 대칭을 깨뜨릴 수가 있답니다. 약력의 CP 위반은 관측되었지만 강력이 CP 위반은 실험적으로 관측할 수 없을 정도로 작답니다. 2014년도에는 아카사키 이사무, 야마토 히로시, 나카무라 수지 청색 LED를 개발했다는 공로로 세 사람이 받았습니다. 예, 청색 LED는요, 전류가 가해질 때 청색광을 생성하는 일종의 발광 다이오드입니다. 다양한 전자장치의 중요한 구성 요소이며 현대 기술의 혁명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예, 청색 LED 기술은 반도체 물질에서 전자 움직이던 빛을 생성하는 전자 전개 발광 원리를 기반으로 한답니다. 2014년에는 아카사키 이사무, 아마토 히로시, 나카무라 수지.
2015년도에는요, 가지타 다카야키 중성미자가 질량을 가지는 것을 보여주는 중성미자 진동을 발견했습니다. 누구랑 같이요? 아서 브루스 맥도널드라는 사람하고 같이 발견했습니다. 잠깐 중성미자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중성미자는 거의 반응을 안 합니다. 약한 그 전기 질량에다가 약한 상호작용과 그 중력을 상호작용과 중력을 가진답니다. 이게 전자, 미온, 타운 이게 세 가지가 있답니다. 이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도에는 슈쿠로 마나스베 미국 국적이요. 다 받을 당시 미국 국적이었는데 지구 기후의 물리학적 모델링 변동성 정량화 그리고 신뢰를 할 수 있는 지구 온난화 예측을 독일 클라우스 하셀만하고 같이 받았답니다. 또 다른 변화에서는 조르조 파리시 이탈리아 사람이 원자에서 행성 규모에 이르는 물리학적 체계에서 무질서와 변동의 상호작용을 발견하였답니다. 이상 이렇게 해서 노벨 물리학상에 대해서 이렇게 수상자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노벨 생리의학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의 1987년 토네카 스스무가 항체 다양성 유전학적 원리 규명이라는 것을 단독 수상했습니다. 예, 항체 다양성이라는 것은 면역 글로불린 유전자가 특이하게 재배열함에 따라 발현하는 면역 글로불린 분자의 다양성, 항체 분자의 뚜렷한 다양성은 모든 항원을 인식한 후 제외로 제거되는 면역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한답니다. 항체 분자의 다양성은 아래와 같이 면역 글로불린 유전자의 정교한 특이한 유전 재배열 기구에 의하여 획득하게 한답니다. 이것을 항체 유전자 재배열이라고 하고 합니다. B세포의 분화 과정에서 유전자 상에서는 독립하여 멀리 떨어져 위치하고 있는 두 종류 또는 세 종류 유전자 단편이 결합함으로써 가변 부위에 대한 유전자군이 구성된답니다. 2012년도 야마나키 신야가 성숙한 세포가 다능성을 가지고도록 재프로그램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요. 존 비 거던 경 영국 사람하고 같이 탔습니다. 2015년도는 오무라 사토시가 회충 감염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을 발견했답니다. 여기에 윌리엄 C 캠벨 아일랜드계 미국인하고 같이 탔다 합니다. 이게 아일랜드 이제 미국계 아일랜드 해서 미국계라고 보여하나요?
2016년도에는 오스미 요시노리가 자가포식의 메커니즘 연구를 했습니다. 이 자가포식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autophagy라고도 부르죠. 영어로는요. 세포가 살아있는 데에 있어서 불필요한 세포 구성 성분을 스스로 파괴하는 것이랍니다. 특히 세포 영양소 결핍될 경우 미토콘드리아, 독성 단백질을 이중막으로 둘러싼 후 리소좀으로 가수분해를 하여 단백질을 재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극심한 스트레스 받았을 때 세포가 노화되거나 손상이 일어날 때 일어난답니다. 2018년도에는 혼조 다스쿠가 음성적 면역 조절 억제를 통한 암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제임스 피 앨리슨하고 같이요. 2025년도에는 사카츠키 시몬이라는 사람이 면역세포가 인체를 공격하는 것을 막는 조절 T세포, regulatory T cell, Treg 발견으로 암 및 자가면역 질환 치료법 개발에 기여했습니다. 메리 이 브렁크라는 미국인과 같이 탔습니다. 이게 암 치료법의 획기적인 개발인데요. 이 사카구치 시몬 교수가 1995년 면역계통의 통제 기능이 흉선에서 이루어진 기본의 중심관원 이론에서 정면의 반론을 제기를 했답니다. 그는 면역체계 최전선인 말초 단계에서도 자가 면역 질환을 방지하는 기능을 가진 세포가 존재하는 사실을 동물 실험을 통해서 발견했답니다. 이 세포가 바로 오늘날의 조절 T세포로 불리는 면역세포입니다. 그 면역 연구의 패러다임을 말초 면역 관용이라는 새로운 축으로 전환시키는 결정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FOXP3 유전자 조절 T세포의 마스터 스위치를 규명했습니다. 미국에 같이 연구를 하면서 그 FOXP3라는 특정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있음을 알아냈고, 나아가 이 FOXP3 유전자의 인간형 변이가 IPEX 증후군과 같은 치명적인 자가 면역 질환을 유발하는 사실을 다 규명하였습니다. 네, 밑에 있는 거 그냥 읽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이상으로 세 가지 분의 노벨상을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미흡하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외국 출신 노벨 화학상 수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름하여 찰스 존 피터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언제 태어났냐면요, 1904년도 대한제국 시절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노벨위원회에서는 국적 문제가 골치 아프기 때문에 무관하게 출생지 기재하는 규정을 정해놓은 탓에 뭐 그렇다고 한답니다. 국적 문제가 골치 아픈 노벨상 위원회가 국적과 무관하게 출생지만 기재하는 규정을 정해놓은 탓에 국적 무관하게 뭐 그렇다고 한답니다. 이 피터슨이라는 사람이요, 한일 합병 이전 대한제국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부산 세관에서 일하는 노르웨이인이고 어머니가 그 부산에서 무역을 하던 일본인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호노다죠. 그래서 평안북도 광산에 일하던 아버지를 따라 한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일본에 건너가서 국제학교 다니다가 미국을 학부 유학을 간 후 최종적 미국 국적을 취득한 이후 노벨상을 수상했답니다. 뭐 닥치고 태어난 장소 기적 써버린 거겠죠. 피터슨 존재를 모르는 경우가 더 많겠고요. 차라리 한국 국적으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한국 국적이 기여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다음은 일본에서 그 비과학 분야 노벨 문학상과 노벨 평화상이 각각 2명 나왔습니다. 노벨 문학상은 1968년도 가와바타 아스라리 설국 소설 뭐 유명했죠. 유명하죠. 설국은요. 그 97년도 오에 겐자부로가 개인적인 체험이나 소설로 탔고요. 평화상은 1973년 사토 에이사쿠가 환태평양 지역의 상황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고 핵 확산 금지 조약을 체결한 공로로 탔고요. 2024년도 작년에 2020 일본 원수수법 피해자 단체 협의회를 해가지고 핵무기 없는 세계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탔다고 합니다. 어떻게 잘 들었나요? 뭐 저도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좀 떠듬거렸다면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언젠가는 우리나라에서도 노벨 과학 분야 나와야겠죠. 지금까지 노벨 평화상 한 분하고 노벨 문학상 한 분이 나왔는데 언젠가는 나오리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가져봅니다. 네, 노벨상 <laughs> 나왔다면요, 외치겠습니다. 아르키메데스가 유레카를 외쳤죠. 저도 돌아다니면서 외치고 싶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